일 절 말씀, 그리스도인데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라는 사람이 있으니 유대인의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 니고데모 따라하신다. 니고데모,
니고데모.
니고데모라는 말 사람이 있었어요. 니고데모, 니고데모라는 사람, 니고라는 말은요 승리한다는 말이고 데모라는 말은 저기 저기 뭐야 백성이란 말이에요. 승리한 백성이라는 이런 뜻의 니고데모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바리새인이에요. 바리새인은요, 바리새라는 말은 거룩하게 살기 때문에 세상으로부터 분리해서 산다는 그런 뜻이에요. 세상으로부터 분리한, 더러운 세상으로부터 분리한 깨끗하게 거룩하게 산다는 뜻인데, 이제 이렇게, 이렇게 사는 것이 당연한 것이죠. 그러나, 그러나 이제 이, 이렇게 사는 중에, 이렇게 오랫동안 사는 중에 이, 이 사람들이 너무 막 오만 불순하고 또 그 자체로 거룩, 거룩에 초점 맞추다 보니까 안 믿는 사람들에 대해서 좀 오만하고, 어, 또 율법에, 에, 율법의 본래인 사랑이 부족하고 또 그래요. 그래서 예수님 하늘나라 운동이 지장이 되는 그런 인물들이었습니다. 근데 이 바리새인에 속한, 음, 교파 중에 바리새인 교파에 속한 사람이고, 그리고 있는데 유대인의 지도자다. 유대, 유대, 유대 정치적인 한 지도자, 그 종, 탁월한 종교 기독, 어, 바리새, 이, 이 유대교인이고, 어, 유대인의 정치 지도자인 니고데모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이 이 절 말씀에 의하면, 음, 그가 밤에 와 예수께 왔습니다. 밤에 남 눈도 있으니까, 남의 눈, 남의 눈도 있으니까 밤에 아무도 없을, 아무도 모를 때 비밀리에 밤에 예수님께서 찾아, 예수님께 찾아왔습니다. 상담, 또 기본적인 근본적인 이스라엘의 구원과 또 하나님 나라 운동을 위해서 근본적인 문제를 가지고 찾아왔습니다. 어, 예. 찾아왔는데, 어, 찾아와서 예수님께 하신 말씀이, 랍비여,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시나이다. 이렇게 하면서 랍비, 랍비는 나의 선생님 그런 뜻이에요. 랍비여, 예수님께 랍비여 하고 또 하나님께로부터 선생인 줄 안다. 이런 모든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과 병고침과 또 온갖 그, 어, 기적을 행하시는 거, 이거 다 하나님께로부터는 선생이 아니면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로부터는 참 선생인 줄 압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게 말한 것은 예수님에 대해서 모르고 한 말입니다. 예수님은 모르고 한 말이에요. 예수님은 선생으로 오신 분은 아니죠. 물론, 물론 말씀을 전하고 가르치는 분은 선생으로 오신 분인데, 어, 예수님은 선생이 아니시고 누구십니까? 세상 사람이 너희를 누구라, 나를 누구라 하냐 할 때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 주는 어, 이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서 기름 부음 받으신 구세주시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렇게 말했어요. 베-, 베드로가 예수님께 그렇게 고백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은 우리의 선생님이신 아니, 아니고 예수님은 어, 우리의 영원한 구세주이십니다. 네, 근데 모르고 선생이라 그렇게 했습니다. 어, 이 선생이라 이렇게 이, 이 니고데모는 율법을, 율법을 지키고 일종의 율법 교사로서 율법 교육을 하면 이 세상을 얼마든지 구원할 수 있다. 율, 모세 율법을 믿으면 얼마든지 구원할 수 있다. 이런 세상 율법 교육으로 율법을 믿고 행하면 얼마든지 세상을 변화시켜 세상을 구원할 수 있다. 이 생각을 갖고 있어요. 근데 율법은, 율법은 율법 자체를 그만두고 율법의 본래적인, 율법은 본래 사랑이, 핵심은 사랑이고요. 이 사랑, 율법이, 율법 사랑이 제시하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예요. 이 율법은 저기, 저, 저기 봐요, 저기 봐요, 저기 봐요 할 때, 이, 저기, 저쪽 보는, 저게 중요한 것이지 손가락이 중요한 건 아니지 않습니까? 율법은 예수를 가르치는 손가락에 불과한 것, 손가락에 불과하지 율법 자체가 이, 저, 구원이 아니에요. 그런데, 아, 하여튼 그런데, 어, 이 율법 교, 율법으로 인한 세상 구원, 율법, 율법 교육을 하면 얼마든지 세상을 구원할 수 있다 이런 생각 갖고 있어요. 요새 뭐 니고데모뿐 아니라 요새 많은 사람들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교육에 문제가 터졌어요. 교사, 교사들이 자꾸 죽어서 대망을 품고 입시 지옥을 통과해서 대망을 품고 이제 교육대학 갔는데 사범, 사범학교, 사범대학 갔는데 교사가 됐는데 교육 현장은 너무 비참한 거예요. 너무너무 학부모들의 치맛바람, 학부모들의 요구가 너무 세고 애들은 갈수록 말 안 듣고 또 교사가 막 개입하면 애들이 막 달려들고 싸우려고 학부모들이 또 막 갑질하고 교사, 어느 때보다도 교사들이, 교사들의 교육적인 이 교-, 권세가 힘이 약해요. 그래가지고 교사들이 그 좋은 교육대학 졸업하고 그 좋은 사범대학 졸업하고 교육 현장에 가서 살맛이 안 나요. 내가 왜 교사 됐던가. 빨리 빨리 뭐 대강대강 그냥 연도만 채우고 그냥 연금 타고 빨리 빨리 교사 그만두게 됐다. 아, 이런 교사들이 많은 거예요. 그런 중에 이제 교사들이 자꾸 자살하고 그러니까 막 어제만 해도 뭐 수십만 명이 막 저 국회 막 정, 저 서울에 모여가지고 막 그런 데모했는데 역사상 이런 일이 없죠. 하여튼 교사들은, 교사들은 교육을, 교육 권한을, 권한을 갖고 제대로 교육하게 좀 믿어달라 그러고, 믿어달라 그러고, 학부모들은 무슨 소리 하냐, 교사들이 너무, 너무, 교사들이 너무 갑질이다 그러고, 애들은 또 무슨 소리 하냐, 요새가, 요새 어느 시대인데 우리를 막 이렇게 막 짓누르려고 하려고. 그러니까 서로 싸우는데, 교사들의 말만 들어줄 수도 없고, 학부모들의 말만 들을 수도 없고, 학생들의 말만 들을 수도 없고, 한마디로 교육의 위기가 왔습니다. 근본적으로, 근본적으로 전 세계 교육을 생각하면서 근본적으로 학교 교육을 새롭게 시작해야 되지 않는, 않느냐 하는 그런, 그런 시대가 왔습니다. 예, 그리고, 그리고 이제 교회 입장에서, 우리 오늘 이 성경 말씀 입장에서 교육으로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다, 이 생각을 하지 말아요. 교육, 교육, 교육만 잘하면, 교육, 교육이 입국이 아니라 교육만 잘하면 나라 민주 잘 된다, 이 생각을, 어, 이제 맞는 말이지만 우리 교회에서는 그렇게 예수님 입장에서 그게 아니에요. 또 교육만 잘하면 사람이 변화시킬, 변화될 수 있다, 아니에요. 예수님 입장에서는 교육이 아니라 예수, 예수 믿는 믿음이, 예수의 사랑이, 예수의 정의가, 예수의 말씀이, 예수 교육이, 예수 교육이 세상을 바꿔 변화시킬 수 있다. 그렇게 교육이 변화를 시킬 수 있다. 아니고 예수 신앙이 교육을 변화시킬 수 있다. 아니, 그래가지고 미션 스쿨 세웠잖아요. 예수 믿는 학교를 전 세계적으로 예수 믿는 하버드 대학도 목사님이 세운 거야. 전 세계적으로, 전 세계적으로 예수 교육을 해야. 그러니까 한국도 예수 교육, 사립학교 거의 다 예수 교육입니다. 제가 대구가 고향 쪽인데 대구의 한 구십 퍼센트가 이 사립학교인데 거의 다 예수 믿는 학교예요. 그러니까 예수, 예수 신앙으로 교육시켜야 된다. 이렇게. 아니야. 교육 철학으로 세상을 바꿀 수 있어. 예, 우리는 아니야. 예수 신앙으로 세상을 바꿀 수 있어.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 니고데모는 율법 교육으로 세상을 바꿀 수 있어. 이렇게 해서 그런, 그런 생각으로 예수님께 왔는데, 어, 예수님은 무슨 소리 하냐. 나는, 내가 나는, 나는 랍비로 온 게 아니야. 나는 선생으로 온 게 아니야. 나는 구세주로 온 거야. 이렇게, 이렇게 교육 철학에서 세상, 세상 인간을 구원하는 이 입장에서 달라요. 다른 입장에서, 에, 에, 삼 절, 에, 예수께서, 음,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를 받. 그러니까 교육으로 세상 바꾸려고 하지 마라. 율법 교육으로, 이 세상 교육으로 안 된다.
사람이 거듭나야 된다. 거듭나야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 말은 눈으로 본다보다 하나님 나라 본다는 말을 경험해요. 아, 어, 거듭나야 하나님 나라를 하나님을 알 수 있다. 하나님의 거듭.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에 소속된 사람이 될 수 있다. 즉 어, 구원받을 수 있다. 거듭 인간의 거, 사람이 거듭나야 에, 거듭나야 하나님의 에, 자녀로 살 수 있고 거듭나야 구원받을 수 있다. 거듭나야 구원받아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 그 말씀입니다. 거듭난다는 말. 니고데모는 상상도 못하는 말이에요. 거듭, 이건 도대체 무슨, 이 거듭난다는 말이 무슨 말이냐. 그 이상한 소리 하는데 이분이 이렇게 두 분이 대화하는데, 니고데모 예수님 대화하는데 전혀 예수님은 전혀 딴 말 하시는 거예요. 거듭난다. 거-, 거듭나는 게 무슨 말이냐. 사 절 말씀 읽겠습니다. 니고데모가 이르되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었는가? 두 번째 볼게요. 아니, 사람이 태어나는데 다시 엄마 뱃속에 들어갔다 다시 나오란 말입니까? 이렇게 코미디 같은 대답이면서 또 한편으로 엉겁결에 이 니고데모가 이렇게 된, 어떻게 다시 사람이 태어난 다시 엄마 뱃속에 들어갔다 다시 어떻게 나오느냐? 다시, 다시 태어난 말이 무슨 말이냐? 두 번, 다시 태어난 말이 거듭나는 말이 무슨 말이냐? 얘기했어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무슨 말입니까? 거듭난다 말이 무슨 말입니까? 영어로는 born again, 다시, 다시 태어난 말, 다시 나라 그 말이에요. 그 주일, 거기 주일 보면 혹은 위에서부터 나라, 위에서부터, 위로부터 난다 그 말이에요. 위로부터. 위에 하나님의, 하나님의 위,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위로부터, 어, 그 새로 나라 그 말이에요. 이 말이 본래. 어, 어, 그러니까 아래로부터 나는 건 안 돼요. 쌍다리 밑에서 주워온 사람이 있어요? 이 세상에 어머니 아버지 뱃속에서 태어난 사람 안 된다. 한마디로 에덴 동산, 에덴 동산 밖에 쫓겨난 아담 이브의, 우리 모두 아담 이브의 자녀. 아담 이브의 자녀로는 안 된다. 아담 이브의 자녀로는 왜 안 되냐? 아담 이브는 죄인데, 죄를 지었는데 이 죄는 또 뱀, 옛뱀, 사탄, 마귀하고 관련된, 마귀와 관련돼서 죄 지은, 죄 지어서 에덴 동산 밖에 쫓겨난 그 생명으로는 안 된다. 그 생명 그냥 생명이야. 근데 그 생명, 근데 그 아담, 그 아담 생명으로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왜? 죄 생명이고. 왜? 하나님과 반대되는 마귀와 관련된 생명이니까. 그것도 그 생명은 푸주께, 원어로 따지면 푸주께 생명인데 그냥 육적인 생명을 그냥 생명을 말해요.
근데 예수님이 말한 생명은 위로부터 난 생명, 즉 위, 하나, 하나님께서 보내신 독생자 예수, 예수 그리스도. 그러니까 바울은요, 이 첫째 아담, 둘째 아담 그래요. 첫째 아담에 태어난 생명으로 안 되고 둘째 아담, 두, 예수님은 둘째 아담으로 했어요. 첫째 아담은 불순종으로, 불, 악마와 관련된 불순종으로 난 그, 그 생명인데, 둘째 아담 예수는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심으로 그 피 사랑을 믿으면 죄 용서받고 영생 얻은 하나님의 자녀가 돼요. 이 맹 니고데모에게 한 말씀인데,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저를 믿으면 멸망치 뭐요? 영생하리라. 영생생. 그러니까 아담, 아담 이브의 자녀들은 에덴 동산 밖에 사는 아담 이브의 인류에게는 그냥 생명인데, 예수 믿어서 예수로 말미암아 하늘 생명, 영생 생명을 얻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냥 생명에다가 하늘, 예, 하늘로부터 예수로 인한 예수의 영생 생명으로 다시 나라 그 말이에요. 그게 두 번째 나라 그 말이에요. 첫 번째 나는 거는 뭐예요? 첫 번째 나는 거는 아담 생명이고 그냥 생명이고, 두 번째는 예수로 말미암은 영생 생명. 아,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담의 생명 가지고는 하늘 다 들어가지 못하고 구원 못, 못 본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모든 인류는 하늘에서 내려온 예수 믿어서 예수 생명으로 거듭나라. 예수 생명으로, 예수 영생 생명으로. 왜? 안 믿는 사람은 그냥 생명, 믿는 사람은 영생 생명. 하늘의 영생 생명을 얻으라. 그 말씀입니다. 오 절 말씀 뭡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아니 그 방법이네. 그러니까 그럼 어떻게 영생 생명을 거듭나느냐? 뭐예요? 방법이 뭡니까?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방법이, 방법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는 겁니다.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는데 무슨 말입니까? 물은 뭐예요? 물? 마시는 물? 마시는 물? 형제 우리가 같지 않고 하니까, 어, 각각 회개하여, 음, 어, 죄사함 받으라 그래 하거든요. 죄사함 받으라 그리고 각각 회개하여 세례를 받고 죄사함 받으라 그랬어요. 세례 받으라, 세례, 세례 말하죠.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을 갖고 디도서 오 장 삼 장 오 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에, 물, 물.
이 물이 아니고요. 음, 세례물입니다. 세례. 하나님께서 보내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듣고, 말씀도 그냥 말씀이 아니고요. 십자가, 예수께서 우리 허물과 죄를 용서하기 위해서 십자가 피 흘려 죽으시지 않나요? 십자가 피 흘려, 십자가 피 흘려, 그러니까 십자가 지실 때 피 흘린 하나님의 그 사랑을, 하나님의 사랑을 이 받아들이고, 아, 진짜 나를 위해서 십자가 피 흘려 돌아가셨으니까 이 십자가 피, 내 허물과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 피 흘려 돌아가셨으니까 십자가 피 흘려 돌아가신 이 말씀을 믿고 지난날에 십자가 피 없이 사는 걸 회개하고, 내 허물과 죄를 용서하는 것은 십자가 피니까 십자가, 나의 죄를 씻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어요.
아멘. 아멘. 아멘.
예수의 십자가 피 사랑의 말씀 듣고, 안나 내가 용서받기 위해서 천하인간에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일이 없다 했으니까 예수 십자가 피와 사랑의 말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만이 내 허물과 죄를 용서한 줄 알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피 쪽으로 돌아서면서 내가 확실하게 나는 예수 믿겠습니다 하는 표로서 세례받아요. 물세례받아요.
아멘.
그러니까 물세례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또 하나님의 자녀로서 쭉 하고 기도한 중에 하나님의 성령으로 충만 받으면, 그러면 영생 얻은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난다 말이에요.
아멘. 아멘.
확실히 알았죠?
아멘.
방법이. 방법이 뭐예요? 물과 성령을 거듭는 거예요. 물은 뭐라고요? 세례. 세례는 뭐라고요? 그냥 물세례가 아니고 예수 십자가 피사랑에 관한 하나님의 말씀 듣고 그, 그 말씀, 십자가 피사랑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려고 세례받는 세례, 하나님의 자녀되는 의식이 세례, 물세례. 이렇게 물세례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clears throat> 꾸준히 교회 나와서 기도한 중에 하나님의 성령 충만 받으면, 그러면 뭐예요? 그러면 그게 거듭나는 거다. 그게 세상을 거듭나는 거다.
아멘.
맞습니다. 육 절 말씀은 뭡니까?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요. 이렇게 하지 않고, 이게 물과 성령을 거듭나지 않고 육적으로 자꾸 노력하고, 뭐 도 닦고, 뭐 노력하고 도 닦고 뭐 이래가지고, 그런, 그런 돼지는, 돼지가 아무리 도 닦는다고 돼. 돼지는 아무리 막 씻어도 깨끗하게 또, 또 돼지고, 개는 또 막 그런다 또, 또, 또 먹, 먹고 토하고 또, 또 막 개는 개고 돼지는 돼지고 그러지. 뭐 육은 육이, 육인데 육이, 육적인 육으로 노력해가지고 뭐 도 닦고 육적으로 막 도 닦고 막 고행하고 도 닦고, 어, 굴 속에서 어떤 스님은 막 굴, 굴 속에 들어가서 막 계속 십 일이고 있어. 한 삼십 일, 사십 일 그 도 닦고 나오고, 어떤 스님은 막 신령해가지고 도 닦고 막 나오는데 사람들이 막 꽃다발 들고 신도들이 와서 막 환영하니까, 하, 내가 이, 이, 이런, 이런, 이런 육적인 사람들 앞에서 꽃다발 받을 꿈이 막 도 닦느냐. 그래가지고 화나면서 들어갔는데 아직까지도 안 나온다.
아무리 막 고행을 하고 도를 닦고 막 아무리 해도 개는 개고 소는 소예요. 육은 육적인 사람은 육적인 사람이고 육적, 육적인 사람은 육적이지 아니에요. 하늘 예수 방법 아니고는 절대로 이게 사람이 거듭날 수 없다. 육은 육이고 영은 영이다. 그런 뜻이에요. 네. 칠 절 말씀 읽겠습니다. 내가 네게 거듭나게 했다는 말을 놀랍게 여기지 말라. 그러니까 육은 육이고 영은 영인데 개는 개고 그랬는데 육이 육적으로 노력한다고 육적으로 뭐 다짐한다. 네, 다짐한다. 이천이십삼 년에 가고 이천이십사 년 새해가 왔습니다. 새로 다짐하는 새 사람이 되겠습니다. 아니에요. 백날 천날에도 아니라는 거예요. 하늘, 하늘, 하늘 세례와 하늘 성령 바람으로 하늘 방법이 아니고는 절대로 인간 방법은 안 된다. 아무리 인간 방법을 아무리 노력해도 그건 안 된다. 그러니까 정말, 정말로 하늘 방법 외에, 하늘 예수 방법 외에, 예수 피 방법 외에, 예수 피를 전한 말씀 외에, 예수 영 외에 사람이 거듭나지 않는다. 정말로 이 육적인 아담의 자녀가 하나님의 예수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는 이상 이걸 거치지 않고 다른 방법으로 아무리 해도 안 된다. 그 말씀이에요. 그다음 말씀, 어, 바람이 팔 절 말씀 읽겠습니다. 바람이 임의로 불면 네가 그 소리는 들어도 어디서 왔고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은 그러니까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면서 또, 또 마지막 말로 이런 사람은 성령으로 난 사람, 성령 사람, 성령으로 난 사람과 같다. 이거 성령 사람, 성령 사람. 그러면서 바람을 말해요. 바람. 여러분 물속에, 물고기가 물속에 사는데 물고기가 물을 좌지우지할 수 없어요. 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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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이 모든 물 안에 있는 생명들을 좌지우지합니다. 미역이 물을, 뭐 다시마가 물을, 물고기가 물을, 고래가 바다를 좌지우지할 수 없어요. 그냥 그 안에 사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우리는 공기 바람 속에 살아요. 사람이 공기 바람을 어떻게 오라이 가라이 할 수 없어요. 이 공기 바람에 휩쓸리며 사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하늘, 하늘에서 내리는 성령도 우리 생명을 좌지우지하지 우리가 성령을 좌지우지할 수 없다. 성령의 바람이 이끌려, 성령이 이끌려서 사는 사람이 그것이 사람이다. 아, 저는, 저는 시를 좋아합니다. 시. 시를 좋아해요. 그 어떨 때 다 때려치우고, 어, 조선팔도 다니면서 시를, 평생 시를 읊고 시를 쓰고 사는 게 좋지 않은가 하는 생각 많아요. 어떨 때. 시, 시를 쓰고, 하, 시를 좋아해요. 근데 저, 저는 누구 시를 좋아하느냐면 서정주, 저, 저, 정자, 제자 같은 학년이에요.
그래서 서재필, 서재필 사건 이후로 서재자 하면 다 잡혀가니까 그래서 제자를 조장 정자로 바꿨어요. 그래서 서재, 서정 이렇게. 근데 서, 서재 아니고 서정주 시인. 아이고, 서정주 시인. 아, 그래, 뭐 난초는 왜 피는가? 하도 북풍 한설 몰아치고 가난하고 병들고 죽는 사람도 많은데 하늘이 얼마나, 하늘이 하나님이 무책임한 아무 말도 안 하고 하나님이 얼마나 고요하니까 난초는 초봄에 왜 피는가? 하늘이 하도나 고요하시니까 난초가 궁금해서 피는 거예요. 아유, 세상에 그런 시가 있어야 너무 감격이잖아요. 그 시를 하루 종일 그 시를 읊으면서 막 친구들한테 자랑하고 말했더니만 시에 대해서 무감각한, 무감각한 친구가 그게 뭐가 그렇게 신통하냐 이거예요. 지금 이 시간도 들으면서 하늘이 하도나 고요하시니 난초는 궁금하여 피는 거라. 이걸 들으면서 그게 무슨, 그게 뭐가, 뭐가, 뭐가 감동이냐 그래요. 저는 너무너무 감동이더라고요. 초봄에 난초가 피는 자연이 그거라는 거죠. 그리고 국화에 있었잖아요. 국화 봄에, 봄에 소쩍새 우는 사이에 국화꽃, 여름에 먹구름 속에 천둥 친 국화꽃, 봄에 이제는 돌아와 내년같이 거울 앞에 생긴 내년같이 생긴 꽃이여 간밤에 네가 필요없고 무사히 저리 내리고 내게는 잠이 오지. 아유, 이렇게 인생, 인생살이 시를 읽는데 얼마나 감동인지 몰라요. 국화 옆에서. 근데 최근에 제가 책을 읽으면서 감동받은 게요. 교육, 교육 하지 않습니까? 교육, 교육 하는데 자기는 뭐, 자기는 뭐 가정교육도 제대로 못, 학교교육, 가정교육도. 그리고 뭐 세상 영향 받은 게 별로 없대. 아, 뭐 할아버지는 뭐, 뭐 동학난에 가서 동학강에 죽었고, 그, 그거 죽었기 때문에 집구석이 말이 아닌데 저쪽에 전북 부안 저쪽이니까 뭐, 뭐 아버지는 머슴으로 머슴이고 어머니는 돈 벌어 나도 돌아오지도 않고 늙은 할머니 있는데 뭐 집안 꼬라지가 말이 아닌 거기서 자랐다는 거예요. 그래서 가정교육이 뭐 제대로 된 것도 아니고 뭐 학교교육도 제대로 된 것도 아니고 옛날에 뭐 그렇잖아. 일본 강점기 뭐 이렇게 어렸는데 육이오 터지고 뭐 학교교육이 제대로 됐냐면 별로 그래서 이제 영향받은 게 없는데 영향 받았다면 바람이다, 바람. 네? 바람.
어, 바람에 의한 것도. 이하는, 이하는 그 세상 교육이라면 나를 키운 거는 팔할이 팔십 퍼센트가 바람이 나를 키웠다는 거예요. 그 바람이 무슨 바람인지 아세요? 환란, 풍파, 역경시련, 전쟁 바람, 가난 바람, <laughs> 배신당한 바람, 멸시 천대받은 바람, 환란, 풍파, 역경, 시련의 세상 바람이 얼마나 드센지, 세상 바람이 이리저리 휘둘리고, 그래서 세상 바람 때문에 그 세상 바람에 그냥, 그냥 이리저리 휘둘리고 이렇게 사는 중에 야, 이놈의 세상 망하지 않고 살아야 되겠지 하고 바람과 싸우면서 이렇게 살다 보니까 여기까지 왔는데, 생각해보니까 자기를 키우는 세상 바람이, 바람이 자기를 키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공감이 가더라고요. 왜 공감이 가느냐고요. 저도 환난 풍파 역경 시련 세월, 고생하는 세월, 세상 바람을 시달렸는데, 세상 바람에 시달리면서 막 고생하면서 하는데 막 망할 것 같아, 죽을 것, 망할 것 같으니까 쫙 하고 난 하나님께로 나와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피 사랑에 관한 말씀 듣고 회개하고 기도한 중에 하나님의 성령의 성령의 성령을 인정하고 환영하며 성령 받으렸고, 미치고 환장해서 성령 불 받으렸고, 능력 받으렸고, 은사 받으렸고, 열매 맺으렸고, 막 하나님의 매달렸더니 하늘로부터 성령 바람이 이 서재를 여기 서게 한 거예요. 내가 아무리 생각해도 목사될 자격도 없고요. 뭐 그만한 뭐, 뭐, 뭐 공부도 제대로 한 것도 아니고, 근데 하나님의 성령 바람이 이 서재일을 여기 올 서게, 서게 해준 거예요. 아, 진짜 자다 깨도 내가 목사로서 난 뭐, 뭐 믿는 가정도 아니고 뭐, 뭐, 뭐 진짜 뭐 믿음의 교육도 제대로 받은 일도 없는데, 아, 이 기도한 중에, 기도한 중에 하나님의 성령이 제게 임하셨어요. 성령의, 성령의 은사를 받았어요. 성령의 불을 받았어요. 성령께서 감화감동하셔가지고 자꾸 성경 보게 하시고, 자꾸 성경 외우게 하시고, 자꾸 남에게 전할 마음 생기게 하시고, 자꾸 막아주시고, 망하는 쪽을 막으시고, 예, 이, 되는 쪽을 열어주시고, 자꾸 설 수 없는 데 세워주시고, 전할 말씀 없는데 성령 바람으로 세워주시고, 신비한 막 성령이 힘을 부어주고, 아, 그래서 오늘 제가 여기 섰다니까. 그러니까 서재일이 여기 선 거는 성령 바람이요. 서재일은 성령 바람에 의해서 의한 서재일이지, 서정주는 세상 격동의 바람 때문에 서정주고, 서재일은 하늘에서 나오는 성령 바람 때문에 이 망하지 않고 여기 서 있습니다. 할렐루야. 아우, 그러니까 여러분들 성령으로 거듭나는 거예요. 한마디로. 그래서 성령 바람, 성령이, 성령이 말씀하시는 예수를 알고 그 예수 제대로 믿어서 영생 얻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기도하는 중에 성령 충만을 받아 성령 이끌리는 거룩한 삶을 사는 거예요.
근데 그런데 뭐 확실하게 해야 될 말씀이 있어요. 확실하게 해야 되는 건데, 그러면 예수 믿음의 영생 자녀가 됐죠. 영생 얻었잖아요. 그죠? 믿음이 영생 얻었잖아요. 근데 영생 얻었는데 한 번 영생 얻어 끝날까요? 영생 얻었다면요. 영생 얻었다면 진짜 믿는 사람들 반성해야 돼요. 영생 얻은, 영생 얻은 사람 끝나는 게 아니에요. 영생에, 영생에 거듭난, 거듭나서 영생 생명 얻었다면 영생의 양식이 있잖아요. 영생의 양식은 뭡니까? 영원한 하나님의 말씀이잖아요. 그래서 꾸준히 영원한 말씀을 읽고 자꾸 자꾸 영생의 말씀 들어요. 뭐니 뭐니 해도 영생의 말씀을 들어야 돼요. 영생의 육십육 권 성경은 영생의 양식입니다. 뭐니 뭐니 해도 영생의 말씀을 자꾸 들으면서 영생성을 키워가고, 또 기도는 얼마나 해야 돼요? 얼마나 해야 돼요? 쉬지 말고 끊임없이 기도한 중에, 끊임없이 기도한 중에 하나님의 성령이 나타난 능력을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이 성령으로 가까이 하세요. 기도할 때마다 성령의 불을 주세요. 기도할 때마다 성령의 신비한 힘을 주세요.
아멘.
신비한 기도할 때마다 성령으로 막으시고 예수 이끌어주세요. 그러니까 끊임없이 영생 얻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에 양, 영생 양식을 먹고 기도하는 장 가운데 성령의 바람을 탈 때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절대로 부끄럽지 않은 세계를 살고, 여러분 크게 믿고 크게 은혜되고 하나님 없다고 하는 세상에 하나님의 살아계신 증거를 보이고 험악한 세상을 성령 바람으로 이겨갈 수 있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이와 같은 성령의 사람, 거듭난 하늘 사람, 세상 이기며 세상 세판을 이기며 이 땅에 한나라 운동을 일으키는 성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은혜 보신 아버지.